곽노현 전 서울시교육감은 지난 2012년 대법원 판결로 징역 1년의 실형이 확정돼 교육감직을 상실했습니다. 2010년 교육감 선거 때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2억 원을 건네고 경쟁 후보를 매수했다는 혐의가 인정됐습니다. 이후 문재인 정부에서 특별 사면된 곽 전 교육감은 당시 판결이 부당했다고 주장하면서 조희연 전 교육감의 유죄 확정으로 인한 이번 보궐선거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이명박 정권 시절 정치국정원과 정치검찰에 의해 제 교육감직이 박탈되고.
곽 전 교육감은 과거 교육감 선거 때 쓴 비용 35억여 원을 당선 뒤에 보전받았는데 당선 무효가 확정된 뒤 아직까지 30억 원 정도를 반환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에는 선거법 위반으로 당선이 무효가 됐을 때 선거 보전금을 반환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치권에서 이른바 곽노현 방지법 발의가 추진됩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보전금 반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사람은 출마할 수 없도록 관련법 개정안들을 발의해 선거의 공정성 훼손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적 의무를 다하지 않는 그런 후보자가 다시 도전한다는 것, 그것도 교육감 선거에 도전한다는 것은 교육적인 측면이라든지 법치를 바로 세운다는 측면에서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곽 전 교육감 측은 선거를 앞두고 곽노현 방지법이라고 명명한 자체가 법안 발의 취지인 공정성에 부합하는지 의문이라고 반박했습니다.